인천광역시 계양구 지환이네. 주방에서 지환이 이유식을 만드느라 분주한 엄마. 무엇이든 열심인 초보 엄마입니다. 지환이는 새근새근 달콤한 낮잠에 푹 빠져있네요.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는 엄마표 이유식. 정성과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 사이 지환이도 잠에서 깼는데요. 주방에서부터 풍기는 맛있는 냄새가 지환이의 코를 자극합니다. 냄새를 맡자마자 주방을 향해 돌진! 엄마가 봐주지 않자 큰 소리로 울음을 터뜨리는데요.
지환아, 엄마 이유식 만드는데?
자고 일어나 배가 많이 고팠던 걸까요? 이유식 이야기에 이제야 눈물이 뚝 그쳤습니다.
응, 이거 볼까? 그러면 엄마 하는가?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지환 이유식이지? 엄마가 맛있는 이유식 만들고 있지요. 엄청 맛있겠지, 지환아. 음식 냄새 나면은 어느 지환이가 옆에 있어요. <laughs> 어느새 항상. 아,
평소 8개월 아기답지 않은 왕성한 식욕을 자랑하는 지환이.
아이고 잘 먹어.
다른 엄마들은 매 끼니마다 한 숟가락이라도 더 먹이려 전쟁이라는데 지환이는 한 번도 먹을 걸 거부해 본 적이 없습니다.
지환이 끝! 네. 아,
마지막 한 숟가락까지 냠냠 꿀꺽!
강아지.
깨끗하게 싹싹 그릇을 비우고도 아직 미련이 남나 보네요.
엄마, 맘마가 못 알아요.
진짜 귀여워요. 다 잘 먹어서 가리는 거 없어서 너무너무 귀여운데 요즘에는 막 소아 비만이랑 그런 것 때문에 걱정도 많이 되고 막 6개월 지난 다음부터 계속 고민이었거든요. 또래보다 너무 많이 먹어서 분유량도 6개월짜리가 240씩 먹고 막 하루에 1000cc 넘게 먹고 그래가지고 요즘 좀 싫어.
4.02kg 우량아로 태어난 지환이.
요거 어쩔 거야, 요거, 요 다리 어쩔 거야, 요 다리. 아, 이거 어쩔 거야.
현재 11.3kg으로 같은 또래 평균 8.7kg과 비교해 확실히 과체중인데요.
180까지 커라. 우리 지환이 모델 되라. 쭉쭉 커라. 조인성 삼촌처럼 멋있어져라. 우리 지환이 멋있어져라. 오.
그래도 엄마 눈엔 마냥 예쁘기만 한 아들입니다. 그런데 기분 좋게 잘 놀던 지환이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립니다.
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엄마가 장난감으로 달래보려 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지환이가 계속 울자 엄마는 자연스럽게 냉장고로 향하는데요. 지환이의 울음을 멈추는 엄마의 묘약은 바로 치즈. 치즈 한 조각에 마치 세상의 모든 행복을 다 가진 것 같이 좋아하는 지환이. 애교 만점 눈웃음까지 선보입니다. 먹고 먹고 또 먹고 치즈가 지환이의 손에 쥐어지는 순간 마법처럼 사라지는데요.
천천히. 안 돼.
치즈를 먹고 있으면서 더 큰 치즈를 탐내는 욕심 많은 지환이. 결국 이번에도 울음대 공격이 시작됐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서러운 울음을 터뜨립니다. 이럴 때마다 난감하기만 한 엄마.
응, 큰 거 지연이 줄게. 응, 지연이가 먹어. 응, 됐지?
그렇게 치즈 한 장을 뚝딱 해치우고도 아쉬움이 남는지 또다시 치즈를 찾는데요. 얼마나 더 먹어야 지환이의 허기짐이 채워질까요?
제가 주니까는 애가 먹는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안 주면은 뒤로 까당 이렇게 넘어가요. 울면서. 악을 쓰면서. 그래서 안아서 그걸 주면은 언제 자기가 울었냐는 듯이 되게 해맑게 웃으면서 먹거든요, 음식을.
그날 오후 어린이집에서 돌아온 누나 수지와 얌전히 책을 보며 놀고 있는 지환이. 그때 무언가를 입으로 쏙 가져가는데요. 이런, 지환아, 이젠 종이까지 먹으려고? 그럼 그렇죠. 엄마의 레이더망에 딱 걸렸습니다. 다행히도 지환이의 종이 먹기는 실패로 끝났네요. 서둘러 분유를 타는 엄마.
이거 누구 줘야 되지?
기안이.
지연이 한번 줘요.
먹어봐야 기안아. 먹어봐.
지환이가 배가 많이 고팠던 모양입니다.
온종일 먹을 것이 입에서 떠나질 않지만 늘 언제나 배가 고파 보이는 지환이.
사랑 우리 키안이 하고 살까 우리 키안이 이쁜 키안이 하고 살까 키안이가.
너무 많이 먹는 지환이가 걱정스런 엄마는 분유와 이유식 양을 줄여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더 먹을 걸 찾아 울고 떼쓰는 아이를 달래주기란 쉽지가 않았습니다.
240에서 200으로 줄이고 200에서 160으로 지금 줄이고 한 달에서 두 달 걸렸던 것 같아요. 줄이는 데만. 그거 줄이는 데만. 대신에 이유식을 조금 더 늘렸죠. 아무래도 애가 간식을 많이 찾아서 간식보다는 이유식이 나을 것 같아서.
그날 밤, 반가운 아빠의 퇴근 시간입니다.
아빠한테 가보자. 아빠한테 가보자!
지환이는 지금 아빠보다 더 반가운 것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내 약 발라서 그래.
바로 아빠가 사온 치킨. 온 가족의 치킨 파티가 열렸습니다. 먹음직스러운 치킨이 눈앞에. 지환이의 눈이 치킨을 따라 움직입니다. 온 가족이 즐거운 치킨 파티지만 아직 8개월뿐이 안 된 아기 지환이의 몫은 없는데요.
또지가?
수지가.
어때요?
누나 거 봤다. 지환아.
심하.
역시 이럴 때 아들 편은 아빠뿐이네요. 지환이의 간절한 눈빛에 아빠가 살 한 점 발라먹입니다.
미쳤나봐. 이렇게 큰 걸 줬어, 얘한테.
왜 얘 다 씹어 먹는데?
이건 못 씹어.
아빠, 이렇게 먹여도 정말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까지 걱정을 벌써부터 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한데, 일단 지환이도 다 잘 먹어서 저는 잘 주는데 애기 엄마가 거의 많이 말리죠. 저는 그냥 먹이고 싶고 그래서 사와서 같이 먹을 때도 있어요.
속상한 거 봐.
여기 있네, 지환아.
아, 되게 풀 죽었어, 지금.
<laughs>
그렇게 모두가 방심한 사이
안 통하네? 이런 거 같아, 지금.
고난이도 기술을 선보이는 지환이.
자기가 배가 부르건 안 부르건 누가 뭘 먹으면은 무조건 같이 먹어야 되고 뺏어야 되고 자기 입에 들어가야 되고 자기 손으로 만져야 되고. 그래서 얘가 식탐이 많은 아이인 것 같다고.
8개월 아기의 하루 평균 식사량과 지안이가 하루 먹은 양을 비교하니 한눈에 봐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지환이의 못 말리는 식탐, 어떡하죠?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양육 코칭 전문가 정산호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지환이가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걸까요?
아이가 우는 것이 뭐 먹고 싶어서 우는 것 같으세요?
네. 처음에는 얘가 왜 울까 해서 한 달래주기만 2, 30분 보내요.
응, 응. 네네.
근데도 정 안 되면 이제 그 다음에 먹을 걸 주는 거 같아요.
음, 음?
근데 배고플 때는 안아주고 달래줘도 계속 울더라고요.
네, 네.
보니까.
물론 배가 고파서 찡얼거릴 수는 있어요. 근데 그거와 아이가 정서가 배부르면 그냥 배가 안 채워져도 잠깐 참을 수 있어요. 근데 정서가 고프면 반드시 먹는 게 입으로 다 들어가게끔 해야 돼요.
네.
예. 식탐은 아마 그래서 늘어났을 거예요.
좀 사랑을 많이 못 받은 그런 게 있긴 있거든요.
아, 어떤?
둘째이기도 하고.
네.
갑자기 딱 그것도 연년생으로 딱 생겨버리니까 둘 다 진짜 그렇게 반갑지만 않은 임신 소식?
그랬군요. 아버님은 또 같은 생각이세요?
네, 저도 신경을 많이 못 썼었어요.
음. 어, 네.
그러니까 한창 좀 힘들 시기여서 그 당시에
음, 음.
별로 좋아하지 않았거든요. 지금은 되게 이쁘고 좋은데 그때는 별로 그렇게 좋은 기쁜 마음은 아니었어요.
첫 아이를 낳고 너무 빨리 찾아온 둘째 지환이. 초보 엄마 아빠에겐 당황스럽기만 했습니다. 마음껏 주지 못한 사랑이 늘 미안할 뿐이었습니다.
놀이가 없는 시간에 먹어요. 끊임없이. 심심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 놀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지환이네 집에 신문지 있나요?
네, 있어요.
신문지. 그리고 아이가 분유를 먹으니까 깡통.
네.
깡통이랑 그다음에 혹은 나무젓가락.
네, 그것도 있어요.
네.
보통 퇴근하고 오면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놀이 재료들이 준비되고 전문가의 놀이 시범이 본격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있습니다. 자,
평소 놀이에는 별 관심이 없는 줄 알았던 지환인데 간단한 놀이에 신이 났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먹을 시간에 이게 놀이예요. 먹을 시간.
이게 배근육 움직이기 좋거든요.
네.
스트레스 해소 효과가 되게 좋을 거예요.
네.
찢는 거. 날린다?
식탐왕자 지환이네 코칭 포인트 하나. 먹을 것이 아닌 놀이로 아이의 정서적 욕구를 채워주세요.
제가 보니 엄마가 놀다가 갑자기 빨래 걷으러 가시고 갑자기 분유 타러 가시고 이러면 아이 혼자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아이는 소외감을 느끼죠. 갑자기 나랑 놀다가 엄마 어디가?
음. 음.
서운한 거죠. 그럼 떼를 쓰는데 그때 떼를 쓰는 건 엄마 함께 있어줘. 나랑 놀다가 어디가? 인데 엄마는 엄마 볼일 보러 간 거예요. 그리고 돌아와서는 입에 뭐 넣어주죠. 그러니까 떼를 부리면 내 입에 뭐가 들어오긴 하는데 좀 허기지다.
지환이를 혼자 두고 집안일을 하는 시간이 많았던 엄마. 빨래, 청소, 설거지, 넘치는 집안일에 지환이는 종종 엄마를 뺏기고 말았는데요.
지환아 자, 얼른 자란 말이야. 그만 먹으란 말이야. 이렇게 해봤자 아이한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엄마가 그만 먹는 행동, 엄마가 자는 행동, 엄마가 함께 노는 행동, 이것을 보면서 자라요. 규칙적으로 먹고 자고 놀고 엄마와 함께, 아빠와 함께. 이제 제가 종이를 드릴 텐데 엄마가 한번 짜보세요. 일단은
열심히 시간표를 적는 엄마. 앞으로 지환이와 함께 지켜야 하는 시간표라 더 신중해지는데요. 엄마의 완성된 시간표입니다. 그런데
빨래하는 시간인데 이때가 아까 거의 오전 시간대가 빨래, 뭐 설거지, 청소.
네.
빨래 꼭 이 시간에 하셔야 되나요? 하루 뺀다고 해서 파리가 꿰거나 뭐 엄청나게 더러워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몰아서 하시고요.
네.
네, 이때 아이와 함께 하세요.
다시 시간표를 고쳐보는데요. 지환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눈에 띄게 늘어났네요. 식탐왕자 지환이네 코칭 포인트 둘. 시간표를 짜서 엄마와 아이가 함께 먹고 놀고 자야 해요.
집안일을 미루고 애기랑 함께 하라고 그러고 그게 조금 안 돼. 그러니까 왜냐면 애가 혼자 놀아야지 애 이유식도 만들고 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살림이. 그래서 그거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그러고 이제 밥을 과연 같이 먹을 수 있을까?
다음 날.
오전 9시 아침 식사 시간이에요.
오늘부터 엄마랑 같이 밥 먹을 거야, 지안아.
매번 음식에 달려드는 지환이 때문에 함께 밥을 먹기란 상상도 못했는데요. 오늘이 지환이와 엄마가 함께하는 영광스런 첫 식사입니다.
응. 응. 지안이 자꾸 먹을 거야?
아직은 아이와 함께 밥 먹는 일이 어색한 엄마. 지환이 이유식 떠먹이랴, 엄마 밥 먹으랴, 역시나 쉽지 않은 첫 식사인데요.
아이고, 급해. 빨리 줘. 아니야, 올라오면 어떡해. 엄마 어떻게 먹으라고.
상 위까지 올라오며 엄마의 식사를 방해하는 지환이. 그래도 엄마는 꿋꿋하게 지환이의 첫 식사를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오늘은 <laughs> 지환이가 그 부스터에 안 앉아 있으려 그래서 그게 조금 힘들었었어요. <laughs> 자꾸 식탁 위에 기어오르려 그러고, 밥상 위에 기어오르려 그러고, 자꾸 이렇게 뺏으려고 약간 그런 모습이 보이고 오늘은 조금 그랬던 것 같아요.
오전 9시 40분 놀이 시간.
짧게?
엄마가 지환이와 신문지 놀이를 시작했는데요. 먹을 것이 아닌 놀이로 지환이의 관심을 끌기 위해 엄마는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마의 노력에도 지환이는 영 기분이 별론데요. 또 먹을 걸 찾는 걸까요? 지환이를 달래보려 노력하는 엄마. 냉장고로 달려가는 대신 지환이를 안고 옥상으로 향합니다.
시원해. 볼까? 이건 뭐야? 이거는 초록고추!
바깥바람에 기분이 좋아진 지환이. 먹을 것을 주지 않았는데도 울음이 뚝 멈췄네요. 그런데 한참 놀아야 하는 시간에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처음부터 쉬운 일이 어디 있을까요? 노력의 시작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저거 시간표대로 딱딱딱딱 하기가 조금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애기니까 애기랑 저랑 같이 하는 시간표잖아요, 저게. 그래서 일단은 애기 컨디션이랑 기분에 맞춰서 조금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솔루션 3일 후. 문화센터를 찾은 엄마. 지환이에게 먹을 것이 아닌 더 다양한 감각과 경험을 채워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환이의 먹는 시간도 일정해졌는데요. 솔루션 후 지환이는 정해진 시간에 맞춰 정해진 양만큼만 먹고 있습니다. 여전히 배고픔에 울기도 하지만 말이죠. 노력하는 엄마의 마음을 아는지 지환이도 엄마의 시간표를 잘 따라주고 있는데요. 엄마는 그런 지환이가 고맙기만 합니다.
일단은 지환이가 먹는 양이 확 줄었거든요. 이유식 분유 제외하고는 일체 입에 들어가질 않아요. 먹는 양이, 막 먹는 게. 그래서 일단 그게 조금 놀랍고요. 얘가 안 먹어도 이렇게 버틸 수가 있구나. 그런 게 좀 놀랍고 좀 더 해봐야 되겠어요. 노력을.
24시간 식탐 왕자 지환이 먹는 양이 줄었어요. 하루 분유 5번, 이유식 2번. 그 외에 수시로 간식을 먹던 이전에 비해 확연히 먹는 양이 줄어든 모습입니다. 시간표에 맞춰 이전보다 지환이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엄마. 시간표를 지키는 일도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솔루션 5일 후. 오늘은 아빠의 휴일인데요.
까꿍.
아빠와 지환이가 함께 보내는 시간도 이전보다 훨씬 늘었는데요.
우와, 까꿍.
아빠는 그동안 못 다준 사랑을 아낌없이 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식사 준비를 마친 엄마.
이제 밥 먹읍시다.
이제 밥 먹자.
온 가족이 밥상 앞에 둘러앉았습니다.
이거
엄마랑 수지랑 지환이랑 밥 먹는 거야, 저녁. 같이.
이제는 가족 모두 지환이와 함께하는 식사가 제법 익숙해졌는데요. 지환이도 전과 달리 얌전히 제자리를 지킵니다. 우리 지환이 며칠 새 의젓해진 모습이죠? 아빠와 엄마의 먹는 모습을 보며 지환이도 천천히 맛있게 먹는 즐거움을 배우고 있는데요. 지환이의 표정도 많이 밝아진 모습입니다.
징징거리고 뭐 막 울고 이런 게 전부 다 줄어든 것 같고, 많이 놀아줘서 그런지 애가 좀 더 잘 웃는 것 같고, 좀 살도 빠진 것 같고, 네, 그렇게 보여요.
솔루션 일주일 후. 엄마와 지환이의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맛있다.
맛있게 이유식을 먹는 지환이. 여전히 잘 먹는 모습인데요. 식사를 하는 엄마에게서도 한결 여유가 느껴지는 모습입니다. 마지막 한 숟가락을 싹싹 긁어 지환이의 입에 쏙! 정해진 양만큼의 식사가 끝났는데요. 지환이가 괜찮을까요?
맛있어. 엄마는 다 먹었네. 지환이 다 먹고.
그런데
응, 그거 뺄 거야. 다 먹었으니까.
지환아, 정말 그만 먹어도 괜찮겠어?
식사 끝! 응, 괜찮지? 아, 밟아, 밟아.
50% 정도는 없어진 것 같아요. 일단은 분유를 제가 타는 걸 봐도 흥분을 잘 안 해요. <laughs> 앉아있어요, 여기에. 그냥 원래 자기 앉는 자리에 앉아있고 낮에 정말 배고프거나 이럴 때만 울거든요. 분유 보고 흥분해서 울거든요. 이제 그것만 봐도 좀 없어진 것 같고 식탐이 네, 이대로만 쭉 한다면
울어요. 아저씨.
더 좋아질 것 같아요.